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꼭 실천해보면 좋은 운동 꿀팁을 준비했습니다. 꾸준히 운동을 하면 체중 관리부터 스트레스 해소, 심장 건강까지 여러모로 이점이 많죠. 그럼 오늘의 꿀팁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운동은 바로 걷기입니다. 걷기는 가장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운동 중 하나입니다. 걷기는 장 건강을 지키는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걷기를 꾸준히 하면 심장과 폐의 기능이 향상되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하루 30분 걷기만으로도 칼로리를 소모하고 체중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정신 건강에도 좋습니다. 걷는 동안 스트레스가 해소되고 기분이 좋아지며 우울감도 감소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루 30분에서 1시간 정도 빠르지 않은 속도로 꾸준히 걸어보세요. 자연 속에서 걷기나 공원을 걸으면 더 상쾌하고 기분도 좋아질 수 있습니다. 다음은 요가입니다. 요가는 몸을 유연하게 만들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좋습니다. 최근 많은 사람들이 요가를 통해 몸과 마음의 균형을 찾고 있죠. 요가는 꾸준히 하면 몸의 유연성이 향상되어 관절 건강이 좋아집니다. 또한 관절염 같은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요가의 호흡법과 명상을 통해 정신적인 안정과 스트레스 해소가 가능합니다. 또한 요가는 근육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전신 운동이기 때문에 하체, 상체, 코어까지 고루 운동할 수 있습니다. 초보자라면 유튜브에서 간단한 요가 영상이나 앱을 활용해 보세요. 점차 난이도를 높여가며 유연성을 키워나갈 수 있습니다. 요가는 아침에 일어나서 10분만 해도 하루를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운동은 스쿼트입니다. 스쿼트는 하체를 강화하고 전신을 움직이게 만들어 체지방 감소에도 효과적인 운동이죠. 스쿼트는 허벅지, 엉덩이, 종아리 등 하체 근육을 강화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하체 근육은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근육이기 때문에 이를 강화하면 기초 대사량이 증가하여 체중 관리에 유리합니다. 스쿼트는 전신 운동으로 근육을 키우는 동시에 많은 칼로리를 소모할 수 있습니다. 체지방을 줄이는 데 유효한 운동입니다. 스쿼트를 할 때 바른 자세를 유지해야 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균형 감각과 자세가 좋아집니다. 처음에는 자세에 신경을 쓰며 무릎이 발끝을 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천천히 몸의 상태에 맞춰서 반복 횟수를 늘려가세요. 1세트에 10회에서 15회를 목표로 3세트를 반복하면 충분합니다. 다음 운동은 플랭크입니다. 플랭크는 코어 근육을 강화하는 데 매우 효과적이며 특히 복부와 등 근육을 동시에 단련할 수 있는 전신 운동입니다. 플랭크는 복부와 등 근육을 강화하여 자세 개선과 균형을 잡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허리를 보호하는 코어 근육을 강화하면 일상에서 발생할 수 있는 허리 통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플랭크는 팔, 어깨, 다리 등 몸 전체를 사용하기 때문에 전신 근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2030초를 목표로 시작하고 점차 시간을 늘려가세요. 올바른 자세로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엉덩이가 너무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팔꿈치와 발끝으로 체중을 지탱하세요. 마지막으로 추천할 운동은 자전거 타기입니다. 자전거는 유산소 운동으로 심폐지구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하체 근육을 강화하고 체중 감량에도 도움을 줍니다. 자전거를 타면 심장과 폐의 기능이 향상되고 전반적인 건강이 좋아집니다. 자전거는 하체 근육을 집중적으로 강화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특히 엉덩이와 허벅지 근육을 단련할 수 있습니다. 자전거를 타면서 경치를 보거나 친구들과 함께 타면 스트레스가 자연스럽게 해소됩니다. 자전거는 일주일에 30분에서 1시간씩 타면 좋습니다. 날씨가 좋을 때 자전거를 타는 것이 더 기분 좋고 건강에도 유익합니다. 자전거를 탈 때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자 높이를 조절하고 무릎이 과도하게 구부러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에게 꼭 추천하고 싶은 5가지 운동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운동은 단순히 몸을 만드는 것을 넘어서 건강을 지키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이 운동들을 꾸준히 실천하면서 더 건강한 생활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또한 여러분이 좋아하는 운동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